산책을 갔다 왔잖아요. 산책을 갔다 왔었을 때 여기서 강아지 발 닦이시는 분도 있고 바로 화장실로 데려가시는 분도 있고 뭐 다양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물티슈로 발 닦는 것보다는 화장실로 데리고 가서 샤워기로 발을 쏜 다음에 수건으로 이렇게 그걸 선호하지만 그거는 뭐 스타일이고, 물티슈로 닦는 방법을 알려드려보도록 할게요. 보통 강아지가 싫어하는 부위 중에 하나는 앞발이에요. 앞발. Nope. 앞발을 만지면 강아지들이 싫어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싫어하는 부위를 이렇게 핸들링 할 때는 예민하게 받아들이게끔 하지 않는 게 좋겠죠. 그래서 가뜩이나 예민하기 때문에 바닥에서는 더 난리를 친다는 거죠. 예민한 부위들 만질 때는 바닥에 있었을 때는 더 도망가려고 한다. 발은 닦여야 되지만. 그래서 뭐 여기서 막 억지로 잡고 실랑이 하기보다는 이렇게 낮고 높은 테이블을 준비를 해서 바로 이렇게 딱 올려요, 얘를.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편안한 게 도주를 못해요, 도주를. 근데 보면은 지금 또 난리치네요. 어떻게 해요? 단호하게 거절, 거절, 거절. 매달려봐도 거절, 거절. 얘한테 거절하든 나한테 거절하든 매달리는 거 없어 우리 집에, 알려주는 거죠. 그런 다음 내가 얘를 만졌을 때도 봐봐요. 만졌을 때 가만히 있어야겠죠. 가만히 있어야겠죠. 근데 가만히 있어요, 안 있어요? 이때도 안 돼! 안 돼! 압박이 아니라 어! 안 돼! 이런 느낌. 아니면 안 돼! 그래서 매달리진 않는지, 어! 안 돼! 움직이진 않는지 체크해야겠죠. 그리고 강아지를 핸들링할 때 중요한 거는 목을 잡는 게 유리합니다. 왜? 여기에 잡으면은 얘가 얼굴로 나를 깨물거나 반항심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턱 쪽을 잡는 게 중요하겠죠. 턱 쪽을 이렇게. 남자애졌다 만약에. 그럼 그 다음은 뭐냐? 스킨십. 여기도 만져보고 여기도 만져보고 생식기도 만져보고 꼬리도 만져보고 앞발도 만져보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발을 만질 때인데 난리친다. 다시 그러면 안 돼! 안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평소에 가만히 있는 연습을 많이 시켜야 된다는 거죠. 얘가 앞발을 만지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목을 잡고 마사지. 기다려.
목을 잡고 마사지. 기다려. 사실 순서가 목을 잡고 가만히 있는 연습을 먼저 해야 되는 게 순서긴 하죠. 근데 지금은 시간 관계상 바로바로 합니다. 안 돼! 가만히 있으면 다음 단계. 가만히 안 있으면 이전 단계. 이전 단계 뭐였어요? 가만히 있어. 딱! 네! 다시. 이때 땡! 안 돼! 라고 하는 게 되는 아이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불편하게 얘를 밀어요. 떨어지는 게 불안해요? 안 떨어지는 게 불안해요?
떨어지는 게 불안하죠.
그죠? 떨어지는 게 불안하면은 안 떨어지려고 하겠죠.
음,
그럼 얘는 가만히 있는 게 여기 위에 있는 게 편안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음, 음.
다시 또 난리친다. 너 난리치면은 약간 불편하게 할 건데 어떻게 할래? 가만히 있을래? 떨어질래? 이게 뭐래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 데죠. 그럼 다시 또 스킨십을 합니다.
음,
소리 질러서 안 되면 흔들어도 보고, 흔들어서 안 되면 밀어도 보고, 밀어서 안 되면 떼찌도 해보고. 서울대 보내는 방법은 다양하잖아요. 그쵸? 강아지 교육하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음,
다만 속전속결로 빨리빨리 하는 게 중요하다.
음,
강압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얌전해졌네. 몸도 만져요. 얌전해졌네. 그런 다음에는 중요한 거는 앞발을 당기거나 높이 올리면 안 됩니다. 관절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는 연습을 많이 해주는 게 좋겠다. 평소에. 기다려. 손. 옳지. 난리치네요. 다시 똑같이 흔들어도 보고 밀어도 보고. 얘는 미는 게 먹혔으니까 밀어봅니다. 그런 다음 앉혀요. 기다려. 기다려. 옳지. 손 잡는 게 안전한 거야. 손 잡는 게 안전한 거야. 손 놓치면 나 너 밀 거야. 너 밀 거야. 앉아서 손 줄래? 안 주고 안 좋은 일 생길래? 그쵸? 목 잡았어요. 스킨십 했어요. 손. 옳지. 반대편 할 때는 요렇게 해도 괜찮지만 자세가 좀 별로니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마찬가지 요렇게. 옳지. 그래서 이게 연습이 됐다면 억지로 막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닦이는 게 아니라 목을 잡고 손. 옳지. 요런 느낌. 처음에는 대충 닦아요. 대충. 그래서 차라리 물로 쏘는 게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얘한테 계속 싫어하는데 예민한데 스트레스를 줘서 좋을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화장실로 데려가서 그냥 목을 잡고 샤워기 이렇게 쏘는 게 더 낫다는 거죠.
음,
근데 그래도 지금은 물티슈로 닦는 방법 알려드리는 시간이니까 계속 해보자면 이렇게 해서 닦고, 뒤에 할 때는 어떻게 하냐, 뒤에 할 때는 얘를 돌려요. 그리고 사타구니에 손을 넣고 이렇게 닦이는 게 아니라, 그럼 관절이 불편하겠죠. 이렇게 닦이는 거예요.
음,
확실히 뒷발은 덜 예민하다.
음,
앞발은 예민하고. 그래서 이렇게도 하시고 반대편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닦아주시면 좋다.
음.
근데 우리는 맨날 여기서 만져놓고 막 이러잖아요. 가만히 좀 있어봐, 가만히 좀 있어봐 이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laughs> 이렇게 그러면 안 된다.
아, 네.
그래서 발은 이렇게 닦이시는 게 좋겠다. 아시겠죠?
네.